뭐? 세간은 세간에서 이러기 싫은데 나도. 근데 50레벨 이런 애들이 여기 와서 행패 부리는 거는 막아야 되지 않겠어? 저는 커스텀에 오기 싫기 때문에 빠르게 끝내겠습니다. 뉴비들의 그린벨트 커스텀을 더럽히고 싶지 않기 때문에 한 판에 끝내고 딴 맵 가겠습니다. 진짜 개 풀모딩이다 이 정도면. 이거 좀 아까운데? 들고 가기? 관상용으로 그냥 집에 냅둘까? 근데 기숙사 가기엔 총이 좀 긴가? 이거? 근데 기숙사 가야 돼 퀘스트 깨러. 아니 근데 뭐 숨겨두라며. 숨겨두라고 했는데 그거를 줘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사서 숨겨두라는 거야? 롤렉스랑 또 뭐 SV98이랑 가짜 정보가 들어있는 USB는 뭐예요? 그냥 USB 들고 가면 되나? 아, 빨창 차에 있다고? 이런 판은 그냥 퀘스트 안 깰게요. 그게 마음 편함. 아닌가? 아, 기숙사 뛸만 했는데. 아, 근데 안 갈래. 늦었다 이미. 처음부터 뛰었어야 됐다. 뭔 3인큐야. 아, 옌병이네. 빨창에도 있었는데. 뭔데? 어딜 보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조무래기들이. 아니 형 세간에 가서 퀘스트만 하고 가겠다는데 세간에서 소우릎을 건들면 안 된다는 걸 모를 리가 없는데.
빠라바라밤.
얘네는 좀 레벨 높아 보였는데 여기 있는 애들. 50레벨이 뉴비 괴롭히려고 세가 났네. 3인큐로 싹바가지 없는 새끼. 내가 지킨다. 커스텀 뉴비는. 뭐야, 수학여행 왔어? <laughs> 치사병이야? 진짜? 근데 카이 많이 남는다 이거. 나가면서 스근하게 먹으면서 나가야겠다. 아니 근데 M4 진짜 야무지네 이거. M4 M4 하는 이유가 있네. 뭐? 세간은 세간에서 이러기 싫은데 나도. 근데 50레벨 이런 애들이 여기 와서 행패 부리는 거는 막아야 되지 않겠어? 저는 커스텀에 오기 싫기 때문에 빠르게 끝내겠습니다. 뉴비들의 그린벨트 커스텀을 더럽히고 싶지 않기 때문에 한 판에 끝내고 딴 맵 가겠습니다. Success. 저 이제 막사칠이 열렸습니다. 타르코프 최고의 총. 총기분해 해요. 공익도. 아 진짜. 아 진짜. 아씨. 한다고. 그거 그 고무 그거 있잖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뭘 쓸까? 둘 다 이 타르코프 최고의 총 두 갠데. 그래도 막사칠 열렸으니까 막사칠 한번 써봐야겠죠? 막사칠 들고 가겠습니다. 일단 기숙사래. 세간 한 판 갈게요. 혹시 모를 뉴비 위에 세간 안 간다고 했는데 그건 어제고, 네, 오늘은 오늘이고 그런 거죠 뭐. 뉴비들의 그린벨트 커스텀을 더럽히고 싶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나는 뉴비를 위해서 세간 가는 거야. 뉴비들 존버에서 나 죽이셈. 그러면 막사칠 full modding 먹을 수 있음. 이게 얼마나 엄청난 기회인가. 나 걸어다니는 황금 고블린이잖아 이거 완전. 대신에 죽이지 못하면 널 죽인다.
아이고, 무서워라.
왜 못 봤지? 안 보이던데? 근데 커스텀에 뉴비 없는 것 같아. 이 새끼도 존나 아프네, 총알. 거기서 뭐해? 쟤는 뭐해?
쇼배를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씨발 총알. You good. Wow! Wow! 와, 이씨. 아, 머리 한 방에 갔다. 아깝다. 뭐야, 개똥탄 뭐야. 아니, 얘도 총 바꿨나 보다. 총알 너무 써서. 아, 씨발, 난 막사치를 BP였는데. 아, 씨. 아!
바보 같은 놈.